안녕하세요. 영천 믿음부동산 송진환 소장입니다. 오늘은 우리들 보통 사람들이 토지를 매입할 시 주의할 점을 제가 중개 업무를 하면서 느낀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 좋은 땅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토지를 매입할 시 가격이 싸다고 해서 덜컹 매입하시지 말고 문제가 없는 땅을 매입하셔야 합니다. 자칫 나중에 추가 비용이 크게 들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땅에 접한 도로가 없는 명지라면 건축을 할 수가 없으므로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명지라 하면 토지가 도로와 접하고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토지는 첫째도 도로, 둘째도 도로, 셋째도 도로입니다. 도로가 없으면 어떠한 개발행위도 할 수가 없습니다. 둘째, 토지의 투자 시는 매입을 서두르지 말고 관계서류를 꼼꼼히 보고 문제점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여윳돈으로 장기적인 토지 투자가 바람직합니다. 셋째, 전원주택지를 원할 때는 마, 마을과 너무 떨어진 곳으로 정하면 나중에 전기와 수도를 인입할 때 너무 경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임야를 매입할 시는 묘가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묘가 너무 많으면 분묘 기지권으로 인하여 나중에 개발을 한다면 제약이 너무 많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확인하는 방법은 직접 가서 확인하는 것도 좋지만 위성지도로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야 매입 시에는 경사도가 이십육 도 이상이면 개발에 문제가 있으므로 매입 시 사용 용도를 생각하시고 되도록이면 경사도는 십오 도 정도의 임야를 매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지상권이 설정된 무허가 건축물이 있다면 곤란합니다. 무허가 건축물은 서류상으로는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직접 현장을 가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무허가 건물이 있다면 원지주가 이전한다는 조건을 달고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여섯째, 혐오시설은 땅의 가치를 하락시키기 때문에 인근에 혐오시설이 있는지 없는지를 현장에 가셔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혐오시설이라 하면 우사, 돈사, 개사, 개 키우는 곳, 고압선이 지나가는 곳과 가까운 토지입니다. 일곱 번째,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 군사보호구역이라고 나타나면 필히 건축이 가능한지 아닌지를 군부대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영천시에는 군사시설보호구역이라도 거의 건축허가가 나옵니다. 그러나 타 지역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농사를, 농지를 구입한다면 농림지역 내 진흥구역은 피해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이 진흥구역은 옛날의 절대농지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피하셔야 합니다. 현재 영천시에 거주하지 않는 분은 건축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농사용으로 구입하신다면 구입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합니다. 부동산을 매입 시 제일 중요한 것은 지역도상 도로가 있는지 없는지입니다. 꼭 도로가 있는 땅을 구입하셔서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